반갑습니다. 그 유명한 정수 언니?
네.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창원 지점의 정소연 플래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SNS에서 정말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laughs> 자꾸 어디로 가세요? <laughs> 가지마. <laughs> 여기 서울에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부끄러워요. <laughs> 제가 3W를 달성을 하게 돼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지금 63빌딩 처음 오신 건가요?
<laughs>
아니면 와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 왔습니다.
아, 처음 오셨어요?
<laughs>
지금 3W 몇 주 달성을 오신 거예요?
38주예요.
38주.
네.
이제 조금만 더 달성하면 이제 1년 달성하시네요?
네.
와, 3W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무래도 활동력이 늘어나는 것 같고요.
네.
월급이 올라가고요.
월급이 올라가?
네.
여기 현대 오셔서 지금 제일 기네스?
그렇습니다.
아, 진짜로? 아, 축하드립니다. 지금 현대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현대 온 지는 2년 정도?
아, 벌써?
네.
2년 오시고 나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현대가 저는 이제 우선 DB를 무료로 주시기 때문에 제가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다른 곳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낫다.
네. 네.
<laughs> 여기서는 DB도 주시죠. 제가 SNS도 활동하는 것을 또 적극 추천을 해주시죠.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전에 계셨던 회사에서는 SNS 활동하는 거를 조금 이렇게 막 지지하기보다는 조금 안 좋게 봤었던 거예요?
네. 안 좋게 봤다기보다는 뭔가 왜 특이하게 그렇게 하느냐 이런 느낌인 것 같았어요.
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우리는 제발 하라고 하는데, 그지?
<laughs>
좀 하라고 해도 안 하는데, 그죠? 우리 같이 이렇게 SNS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해할 수 없어, 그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네.
펭귄, 우리 현대에 오셔서 DB 영업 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렇게 찾아가면 어떤 것 같아요, 고객님들 반응이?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리고 조금 어르신들과 잘 맞는 것 같은데, 네, 근데 대부분이 조금 어르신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저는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성향이? 맞아요. 소개도 잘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소개 많이 나오고. 가족 소개?
네, 가족 소개도 나오고 지인 소개도 나오고, 예, DB에서 소개로 파생되는 경우가 꽤 많은 것 같아요.
만족하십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니, 한강을 지금 처음 오셨다고 여의도?
네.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laughs> 네, 너무 좋아요.
<laughs> 3W 꼭 달성해야겠죠?
<laughs> 네.
지금 아직 도전 안 하고 계신 3W 꼭 해라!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3W는 꼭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치.
하려면은 <laughs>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3W인 것 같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적으로 소득도 오를 거고요.
맞아. 네. 네.
3W를 하셔야지만 또 이런 멋있는 <laughs> 곳도 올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다 같이 3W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몇 주까지 진행하실 건가요? <laughs>
우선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언제? 100주?
100주?
제 기록은 깨셔야죠. 116주는 깨주세요.
<laughs>
2년 넘게 해주셔야죠.
네, 우선 제가 여기에 있는 동안은
뭐, 딴 데 가시려고? 여기 있는 동안은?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아니죠?
계속해서 노력해서 3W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소연님을 믿고 가입해주신 고객님들께 감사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고객님들, 저는 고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3W를 할 수 있는 것도 고객님들 덕분이고, 그리고 제가 활동하고 고객님들을 만나면서 제일 많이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초심을 잃지 않고 고객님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제가 곁에 남아서 고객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SNS 잘하는 비법 하나만 알려주세요. 우리 정소연 플래너님의 꿀팁.
법은 <laughs>
요거만 해라.
하루에 하나라도 올려라. 그러면은 누군가는 나를 보고 있다. 그러니까 좋아요.
어떤 거 올리는 게 좋을까요?
저는 그러니까 뭐 SNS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뭐 고객님을 만나던 어떠한 뭐 그러니까 큰 게 아니더라도 정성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올려라 그런 건 아니지만 뭔가 스토리화를 해서 내가 하루에 예를 들어 뭐 밥을 먹었다. 그러면 또 밥을 먹는 것도 뭔가 정성스럽게 찍고, 그리고 뭔가 내가 고객을 만났다 라고 한다면 내가 이제 고객을 만났을 때에도 뭔가 제 열심히 한 그 활동한 모습들을 올린다면 고객님도 그렇고 또 보시는 분도 그렇고 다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활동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또 내가 또 진정성 있게 올리는 거를 보고 문의가 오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정성 있게 이걸 뭐 꼭 내가 잘났다 뭐 이런 거 올려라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열심히 활동하고 진솔한 모습을 올리면 그 모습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언젠가는 보험에 관련해서라든지 뭔가 문의할 게 생기면 저한테 문의가 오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도 모르는 사람이 꼭 지켜보다가 꼭 연락 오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한 달이 걸리는 사람이 있고요.
뭐 세네 달이 걸리는 사람이 있고요. 근데 꼭 좋아요를 그렇게 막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좋아요가 많이 나올 때가 있고 작게 나올 때가 있지만 저는 무조건 좋아요 숨기기 기능이 있거든요, 요즘에는. <laughs> 그래서 그냥 바로 숨겨버려요.
<laughs> 맞아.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너무 신경 쓰지 않기 위해서.
아, 나조차도 좋아요 연연하지 말자.
네. 그래서 네. 그거를 신경 쓰면 안 돼요.
맞아.
그냥 올리기만 해도 나를 지켜보는 사람은 활동하는 걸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활동을 안 하는 순간 아, 저 사람은 이제 안 하네? 좀 성실함이 아니라 좀 나태해졌네?
변했네?
약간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뚝 끊기죠.
그 우리 정소연 플래너님은 매일 하루 하나씩 이상 올리고 계신가요?
네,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남은 11월 우리 소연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